어떻게, 무엇부터 피부 관리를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고 어려워하는 남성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남성들의 피부 건강을 위해 탄생한 신제품 맨페이스를 잠시 후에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피트라인으로 플러스하다 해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트라인은 남성들의 피부 관리를 위해 특별히 개발된 이천이십사 년 신제품 맨페이스 밸런스 앤 프로텍트입니다. 남자의 피부는 여성의 피부보다 더 섬세한 케어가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반적으로 여성보다 두꺼운 피부와 여성 피부 대비 적은 수분 보유량, 과도한 피지 분비량으로 생긴 대표적인 남성의 피부 고민 다섯 가지는요. 갈수록 건조해지는 수분 부족, 피부 자체의 유분과 수분의 균형을 잃어 점점 약해지는 피부 장벽, 자꾸만 거칠어지는 피부결, 또 칙칙한 피부, 잦은 면도로 인해 극도로 예민해져가는 피부. 이러한 대표적인 남성의 피부 고민을 쉽고 간편하게 또 한 가지 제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올인원 케어 제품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복잡하게 느껴지는 스킨케어 단계를 확 줄이면서 남자의 피부에 꼭 필요한 성분을 가득 담아 본래 가지고 있는 건강한 피부를 되찾을 수 있으니 꼭 사용해 보셔야 해요. 피트라인 맨페이스가 남성 피부에 더 특별한 이유는요. 자연유래 무기질과 나이아신아마이드를 함유해서 본래 건강한 피부의 균형을 되찾아줍니다. 비타민 E, 판테놀, 호랑이풀로 잘 알려져 있는 병풀 추출물, 그리고 코큐텐 등을 함유해서 피부를 보호하고 일상에서 만나게 되는 자외선을 차단해서 사용할수록 밝고 매끄러운 피부결을 선사합니다. 피부에 직접 발라 매일 사용하는 제품이기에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려 사 주간의 피부 장기 테스트를 거쳐 제품의 안전성에 가장 높은 최고 점수 더마테스트 별 다섯 개를 취득한 제품입니다.
맨페이스는 매일 아침 저녁 세안하신 뒤 피부에 발라 사용하는 올인원 크림 제품으로 한번 사용하시는 양은요, 요 검지손가락 한 마디를 기준으로 세로로 길게 짜주시면 되는데요. 이 양을 얼굴 전체에 골고루 펴발라 바르시면 되는데, 이때 크림에 포함된 요 파란색 알갱이가 맨페이스의 유효 성분이 크림과 잘 섞일 수 있도록 얼굴에 롤링하며 바른 뒤 부드럽게 흡수시켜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매일 자신감 있는 남성 피부를 위한 꿀팁! 아침 저녁으로 맨페이스를 사용하시기 전에 액티바이즈 세럼을 두 번 펌프해서 얼굴에 바른 뒤 맨페이스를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맨페이스를 활용하는 가장 최적의 조합으로는 바로 피트라인 맨플러스와 피트라인 스킨 맨페이스의 시스템인데요. 맨플러스를 통한 남성의 건강한 에너지 대사 지원과 또 맨페이스를 통한 건강한 피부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피트라인만의 특별한 제품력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남성의 피부를 외부로부터 당당히 지켜내고 피부 속에서부터 만들어가는 진짜 피부 건강. 신제품 맨페이스 밸런스 앤 프로텍트를 만나보세요. 안녕! 이거 남자만 쓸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써야지. <laughs>